자, 삐아이 주가가 오늘 5% 정도 상승을 보여줬는데, 아쉽게도 윗골이 남기고 밀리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기존에도 여러 차례 이런 사태들을 반복을 하면서 기대감을 줬다가 실망감을 줬다가를 반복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한 번씩 치고 올라갈 땐 있는데, 이 상승세가 이어가지 못한다라는 게 상당히 아쉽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고 어떻게 전망을 바라보고 목표가를 어디까지 잡아야 되는지 이번 영상 통해서 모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채널은 실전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만들어가는 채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타점만 잘 따라오신다라고 하면은 실전매매에서 수익을 거두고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 가실 수 있을테니까 이번 영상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삐아같은 경우는 한 번씩 이렇게 화장품 관련주들이 움직일 때마다 조금씩 움직여주기는 하는데 아쉽게도 그 상승세가 계속 이어지진 못해요. 이게 한 번씩 이렇게 테마성으로 올라오긴 하는데 자 과연 왜 이런 상황에서 못 올라오는 것일까 지금 화장품 관련주들이 그리고 화장품 실적이 역대급으로 계속해서 갱신해 나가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왜 주가는 이 모양일까 라고 고민들 많이 하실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는게 세력들의 움직임이에요. 자왜 이렇게 세력들의 움직임을 주시해야 되냐 일단 삐아같은 경우에는 2024년도에 상장을 했죠 보통 이렇게 상장하고 나서 가장 문제가 되는건 뭐냐면 은 보호예수 물량이에요. 이 보호예수 물량들이 모두 수화될때까지 제대로 상승을 못 만들어냅니다 세력들 입장에서도 이 보호예수 물량을 걸려있는 상태에서 작업을 하기 힘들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나오는 것을 어느 정도 기다리고 있는 거고, 이런 것들이 다 나온 뒤에 여기서부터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삐아의 전체적인 움직임을 보시면, 자 여기서부터 더 이상 크게 떨어지지도 않고 지지 구간을 만들어 주는 것을 볼수 있습니다. 그래서 8,000원에서 10,000원 사이에서, 왔다갔다 하면서 움직이다가 한 번씩 이렇게 호재가 나와주는 건데 아직까지 물량이 제대로 확보가 되지 못하다 보니까 세력들이 제대로 맞먹고 올리지를 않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세력들이 언제쯤 본격적으로 올릴 것인지 어디까지 올라갈 것인지 이런 내용들을 전부 다 전달을 드릴 건데 여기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거 올려있다 하더라도 대응이 중요하다 라는 거죠. 이런 종목들은 한 번에 갑자기 무섭게 치고 올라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가만히 기다리기보다는, 매매 전략들을 확실하게 세우고 접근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한번 상승이 나오기 시작을 하면은 못해도 여기 15,000원 구간까지는 도달이 가능할 건데 이게 최소 수치예요 그러니까 15,000원까지는 한번은 도달을 할 거고 여기 구간에서 조정을 거칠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매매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될지가 여기서 관건이 되겠는데 많은 분들이 여기서 아 매수세가 강해지는 시점이나 완전히 저점 시점 이런 타점을 잡아가면 좋은데 혼자서 이런 타점 점을 잡는 게 어려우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혼자서 대응이 힘들다, 나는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좀더 알기 쉽게 제가 문자로 이 실시간으로 보고 있다가 타점이 나올 때마다 공유드릴 테니까 제번 알려드릴게요. 저한테 피하라고 종목명을 남겨주시면 그분들한테는 제가 이 타점들 모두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실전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거두고 그를 바탕으로 제 채널이 성장해 나갔으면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일단 세력들이 물량들을 모아 간 다음에 그 다음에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시작을 하면은 못해도 2만원까지는 충분히 올릴 수 있는게 삐아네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단계적으로 작전들이 진행이 될 건데 지금의 작전 상황은 일단 여기 구간까지는 계속해서 올려주지만 이 이상 올려주는 확실한 양봉이 나오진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13,000원을 뚫어주는 양봉이 나올 때부터 본격적인 상승이 가능하고 여기서 약간의 조정을 거친 다음에 물량들을 소화해내고 여기 2만원까지는 도달이 가능할 거다라고 전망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이런 움직임들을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지금부터 또다시 주시 필요가 있는데 기존에 여기 바닥권에서 모아갔던 세력들이 최근 들어서 들어오고 있지 않아요. 분명히 한 번의 기회를 노리고 있는 것으로 보고 있고 조만간 또 다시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타점들을 여러분들한테 모두 공유드리고 있고 세력들의 움직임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얘들을 활용해서 우리가 어떻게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는지 이런 내용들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모두 공유를 드리고 있는데요. 자 우리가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을 어떻게 바닥에서부터 미리 잡아갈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미 호재가 뜨고 나면은 이런 식으로 갭상승으로 미친 듯이 올라가는데, 이미 호재가 뜨고 난 다음에 들어가려고 하면 당연히 늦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미 이런 호재들이 어느정도 예고가 되어있다 하더라도 이렇게 개미 털기 구간에서 많은 분들이 이런 구간을 못 견디고 빠져나가거나 매수 타점으로 잡아가야 되는 구간을 그냥 지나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정보들은 미리 알 수가 없지만 이 돈의 흐름은 미리부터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리 차트는 속일지언정 돈의 흐름은 속일 수가 없기 때문에 세력들의 매집 에 들어오는 모습들을 보면서 아 얘네들의 매집 패턴으로 봤을 때 분명히 뭔가 심상치 않은 일들이 일어난다. 이런 것들을 파악을 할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는 이 돈의 흐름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매수 타점을 잡아갈 수 있도록 이러한 타점들을 잡아 드리고 있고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도 영상만 잘 따라오신다라고 하면 이런 바닥에서 잡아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는 이 올릭스를 이렇게 1월 25일부터 앞으로 주가가 올라갈 거다. 이미 주가를 누르기에는 한계치에 도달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14,000원에 있을 때부터 아무도 관심이 없는 이 순간에 이 올릭스의 매수타점을 잡아드린 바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 시점에도 이미 이 기술 이전에 대한 이야기들은 있었고, 다만 많은 분들이 그것을 기다리다가 이렇게 개미털기 구간에서 못 견디고 나가는 게 대부분이었는데, 하지만 저는 이런 구간에서 돈의 흐름이 달라진다는 라 것을 포착을 했고, 그렇게 저희 구독자분들 한테 매수 타점을 잡아 드렸던 결과 추가적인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오면서 그때부터 급등을 하기 시작하는 모습을 볼수 있다라는 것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바닥에서 잡아갔다라고 하면 이렇게 이 종목을 짧은 시간 안에 네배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다라는 거죠. 자이 종목뿐만 아니라 제가 이펩트로이라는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10월 4일에 자 다음 주에 난리 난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었고 이때 당시에 주가가 5만원의 채안될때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매수 타점으로 잡아 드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에 흐름이 어떻게 돼요 그러니까 이 영상을 찍은 다다음 날부터 주가가 급등하기 시작을 해서 매수 타점 대비해서 무려 2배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문제는 무엇이냐 제가 이런 타점들을 모두 다 말씀을 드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이런 타점들을 보고도 그냥 지나치는 경우도 생기고 심지어 저희 구독자분들도 영상을 못 보고 지나치는 경우도 생긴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실제적으로 여러분들의 수익으로 가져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정말로 많은 고민을 했었는데, 결국에 이런 타점이 나왔을 때. 영상뿐만 아니라 여러분들한테 별도로 알림을 드리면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을 놓치지 않고 실제적으로 수익을 볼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수익을 보면 더 많은 사람들이 제 구독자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서 이러한 타점들이 나올 때마다 문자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 번호 이렇게 공개해 가면서 저한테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는 저희 구독자 분들한테 앞으로 이러한 매매 타점들이 나올 때 우리가 어디서 매수해야 되고 어디서 매도해야 되는지 이런 타점들을 전부 다 공유 드리고 거란 말이에요. 자 실제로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자이 종목으로 두배 수익을 봤다 이렇게 100% 수익을 봤다 라고 해서 인증 문자를 보내주셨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더 많은 돈을 투자했다 라고 하면 더 많은 수익금을 챙겨갈 수 있었을 테죠 물론 이분도 처음에는 긴가민가 하는 마음에 이렇게 적은 금액을 투자했겠지만 지금은 더 많은 돈을 투자하고 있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더 이상 손실만 보지 마시고 이제는 원금 회복을 하시고 수익으로 전환하시라고 이러한 타점들을 모두 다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 주 주시고요. 우리가 주식을 수익 보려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언제까지 세력들한테 당해서 손실만 보고 있을 수는 없다라는 거죠. 우리도 이제는 여러분들이 제 채널을 알게 되었으니까 제 채널을 통해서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보면서 세력들의 물량을 뺏어오는 세력 털기를 진행을 하자고요. 자, 저도 주식 처음 시작을 할때 맨날 이 세력들한테 당해가지고 모아둔 목돈들 잃어봤고 그래서 그 부족한 돈을 메꾸고자 뭐 배달 알바도 하고 대리 운전도 하고 그랬는데 이제는 이런 거에 시간 쓸 필요 없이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가고 있단 말이에요. 자, 여러분들한테 뭐 주식으로 재벌 만들어드리겠다, 뭐 그러한 허황된 목표를 가진 게 아니라, 실제적으로 여러분들의 삶이 조금이라도 넉넉해졌으면 하는 마음에서 주식으로 월급 정도는 만들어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그렇게 수익 보시는 분들이 늘어날수록 제 채널의 구독자가 늘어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만으로는 부족해서 제가 직접 주식으로 월급을 만들어갈 수 있었던 노하우를 적어서. 이교보문고에다가 출간을 했는데 뭐 제가 이걸 홍보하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이거 무료로 전부 다 전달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 받아 가시는 방법은 영상 마지막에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것은 결국에 지금 수많은 유튜버들이 있는데 실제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안겨다 드릴 유튜버가 어떤 유튜버인지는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냥 단순히 주식의 이슈에 대해서 설명해 주는 유튜버랑 이렇게 실질적으로 수익을 볼수 있는 타점들을 공유드리는 유튜버, 과연 누가 진짜 전문 고 누가 수익을 만들어줄 전문가인지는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생각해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결국에 우리가 수익을 보려고 주식을 하는 거고 이 영상도 시청하는 건데 여러분들이 소중한 시간을 쓰는 만큼 얻어가는 게 많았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그래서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고요. 네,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를 했는데요. 많은 분들이 제 채널을 구독을 누르고 있지만 그래도 더 빠른 성장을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 채널을 통해서 더 많은 혜택을 받아가셨으면 하는 바람에. 에서 이번 이벤트를 준비를 했고 자, 퀴즈에 참여해주신 분들한테는 총두 가지 상품이 있습니다. 그래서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번호 또는 종목명을 적어서 제 번호 010740006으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자이두 가지 상품이 무엇이냐? 자첫 번째는 현재 교보문고에서 판매하고 있고 제가 실제로 주식으로 돈을 벌수 있었던 노하우, 주식으로 월급을 만들어 갈수 있었던 노하우를 적은 책인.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 책입니다. 그래서 현재 실제로 판매를 하고 있지만 저는 저희 구독자 분들한테는 100% 무료로 제공을 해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참고하신다면 앞으로 주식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실전 매매에서 여러분들이 적용할 수 있는 내용들을 주로 담았는데 이렇게 목차 내용을 보시면 기본적으로 차트 보는 법부터 시작을 해서 종목 선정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많은 분들이 직장을 다니면서 주식을 매매하는데 직장인한테 맞는 매매 전략 ]까지 실질적으로 수익을 낼수 있는 방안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제 10년의 노하우를 담은 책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참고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이 앞으로 매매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자 내용은 제가 상황에 따라서 계속 개정을 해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앞으로 주식을 하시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 구독자 분들한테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이 내용을 참고하신 다음에 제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좀더 빠르게 주식하는 법을 배우고 배울 거라고 생각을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특히나 초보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될 거니까 어차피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 거니까 이 내용 반드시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그 다음은 저희 구독자 분들이랑 지금 매집 중인 2025년 세배 폭등 주요 테마 종목인데 자 2025년에는 어떤 종목이 폭등을 할 것인가 그 예측을 봤을 때 지금 월가에서는 이 AI 파티가 2025년까지도 계속 이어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AI 종목들 중에서도 우리가 옥석을 가릴 필요가 있고 거기다가 플러스 이번에 트럼프 정부가 되면서 일론 머스크는 트럼프 정부에 베팅을 했단 말이에요. 그 이유가 현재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의 주요 전략으로 자리 잡고 있는 이 로보 택시 사업에 대해서 본격적인 시장을 위해서는 이 자율주행에 대한 규제 완화가 필수적으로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규제 완화를 통해서 자율주행 시장이 확대가 되고 테슬라의 로보 택시 사업이 본격화 될 것이라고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관련 수혜주들을 우리가 지금부터 미리 매집에 들어갈 필 가 있다라고 봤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 자율주행 관련주 중에서도 테슬라 로보 택시의 수혜주가 어떤 것인지 그 옥석을 가려봤고 그리고 이 기업이 현재 ai 관련된 기술을 가지고 있고 실질적으로 수익까지 발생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ai 개발한다고 적자만 보는 기업이 아니라 이미 기술 개발이 어느정도 됐기 때문에 수익이 발생하고 있다라는 점에서 장점이 있고 안정적으로 움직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세력들이 지금 매집을 하고 있는 종목이 어떤 것인지 이 세력들의 움직임까지 봤을 때 여러분들이 바닥과에서 진입할 경우에 기대 수익률이 최소 3배는 바라볼 수 있다고 라 보기 때문에 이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단기적으로 수익 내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꾸준하게 모아가서 한 번에 큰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 이런 종목들도 지금부터 미리 모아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퀴즈에 참여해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이 종목 역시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챙겨가시라고 공유 드릴 테니까 이 종목이 어떤 것인지 여러분들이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여러분들도 꾸준하게 모아 가신 다음에 2025년에는 더 이상 손실 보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계좌가 좀더 풍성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너무 많은 인원이 들어가서 수급이 꼬일까봐 제가 딱 200분한테만 이 종목을 드릴 거고 200분이 마감된 다음에는 뭐 아쉽지만 이 종목을 공유드리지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종목이 폭등하기 전까지 딱 200분만 받을 거니까 늦지 않게 이벤트에 참여해 주시고요. 자 그래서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0 1 0 7 4 5 9 5 0 6제 번호로 번호 또는 종목명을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혜택들 드리고 있으니까 놓치지 말고 챙겨가시기 바래요 뭐 물론 이런 이벤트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기프티콘이나 뭐 당장 써먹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제공해 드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런 기프티콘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주식을 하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이 고기를 잡는 법을 배워갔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런 상품들을 준비를 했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저희 채널과 함께 하면서 여러분들 모두 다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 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럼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